안녕하세요. 이것이 바로 중고차의 홍팀장입니다. 자, 우선 귀한 시간 내어주셔서 이것이 바로 중고차 채널을 방문해주신 모든 분들께 감사 인사 올리고 한번 시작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오늘 소개해드릴 차량은 고객님이 안전하게 운행하시다가 저희에게 주신 아주 관리 상태가 좋은 중대형 세단입니다. 자, 이 차량은 가성비 좋게 천만 원 이하대 구백만 원대로 판매가 가능한 중대형 세단인데요. 거기다가 옵션이 빠지느냐, 다양한 그 옵션들이 아주 많이 적용이 되어 있는 차량입니다. 자, 이 차량은 기아자동차의 중대형 세단 더뉴 케이 세븐 삼 점 영 프레스티지 등급의 차량 한번 준비해 봤습니다. 자, 이 프레스티지 등급은 기본적으로 다양한 고옵션들이 아주 많이 있었고요. 추가 옵션까지 있기 때문에 더욱더 많은 옵션을 보실 수 있었습니다. 자, 에이치아이디의 헤드램프나 그 다음에 십구 인치 스포터리 크롬 휠이 아주 고급스럽게 적용이 되어 있고요. 실내에서는 자, 유보 서비스와 around view 시스템, 양쪽 통풍 시트, 그 다음에 전자 파킹 브레이크까지 다양한 고옵션들을 만나보실 수 있는 이 차량. 자, 이 차량은 이천십육 년 형식으로 들어가 있고요. 십오 년 십이월에 최초 등록이 되어 있으면서 자, 이 차량 실 킬로미터 지금은 십만 팔천 킬로미터 탄 차량입니다. 자, 이 차량 제가 시운전까지 완벽하게 마친 상태로 특이사항 없는 엔진 미션 상태들을 보실 수 있고요. 거기다가 중고차 보증 시스템 이 개월 사천 킬로미터 먼저 도래된 주까지 기본적으로 삼성 화재로 보증이 가능한 점도 방문했을 땐 제가 다시 한번 설명드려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그리고 제가 가져와서 하체 부식류나 그 다음에 누유 부분들까지 제가 손봐놨기 때문에 아주 깨끗한 상태를 유지하고 있는 이 차량. 자, 이 차량 제가 가져와서 성능을 봤을 때요. 성능 올 양호에 문짝 단순 교환 하나 있는 무사고 차량이 들어가 있습니다. 외판 단순 교환이기 때문에 주행상 전혀 지장이 없고요. 외판도 아주 깨끗한 상태를 유지하고 있는 차량입니다. 자, 관리 상태가 정말 좋은 이 더뉴 케이 세븐 차량 제가 꼼꼼하게 한번 리뷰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오늘 소개해드릴 차량의 차량 넘버 육십 더에 공칠공이 번 차량번호 외워두셨다가 저에게 말씀해 주시면 더욱더 빠른 상담이 가능합니다. 당연히 허위 매물, 미끼 매물 전혀 없는 차량이고요. 자, 전면부 상태부터 보여드리면은 전체적으로 관리 상태가 아주 좋습니다. 약간의 스톤 칩은 조금씩은 있지만 관리 상태가 아주 깨끗한 차량이죠. 자, 그리고 이 큰 차체 내에서도 주차 보조 편리하게 받아보실 수 있게끔 around view가 적용이 되어 있는데 전면 카메라 앞쪽에 위치해 있습니다. 자, 그리고 에이치아이디 헤드램프가 기본 장착이 되어 있어서 밤에는 굉장히 시인성이 좋은 모습을 보실 수 있고요. 자, 그리고 안개등 또한 아주 고급스럽고 밝게 잘 나오고 있습니다. 자, 그리고 십구 인치 크롬 스퍼터링 휠이 추가 적용이 되어 있어서 아주 고급스럽게 적용이 되어 있는데요. 약간의 사용감 있는 흔적들은 아주 조금씩은 있지만 전체적으로 아주 깔끔한 모습 보여드리면서 앞쪽 타이어 트레드 약 육십 퍼센트에서 칠십 퍼센트 정도 남아있는 모습을 확인해 보실 수 있습니다. 자, 검정색 중대형 세단이기 때문에 상품화 작업 신경을 써서 가지고 왔습니다. 아주 깨끗하게 관리 상태가 좋은 모습들 보실 수 있겠고요. 뒤쪽 크롬 스퍼터링 휠, 이 차량도 자, 뒤쪽도 약간의 사용감 있는 흔적들은 있지만 전체적으로 아주 깔끔합니다. 자, 뒤쪽 타이어 트레드 앞쪽보다 조금 더 남아있는 약 칠십 퍼센트 정도 이상 남아있는 모습을 설명해 드리면서 후면부 한번 넘어가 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면, 면 발광으로 들어가 있는 리어 램프가 아주 고급스럽게 잘 나오고 있죠. 자, 그리고 트렁크 공간도 제가 보여드리면은, 자, 트렁크 공간도 굉장히 넓습니다. 자, 사용감 없이 아주 깨끗하게 청소가 잘 돼서 올라왔고요. 자, 침수 차량에 대한 걱정 있으신 분들을 위해서 하단부까지도 다 보여드릴 텐데, 자, 걱정 안 하셔도 될 것 같습니다. 관리 상태가 정말 좋죠. 자, 그리고 메탈 플레이트 또한 적용이 되어 있기 때문에 지문 실을 때 찍힘 방지나 디자인적으로도 완성도가 높은 모습을 보실 수 있는 이 차량. 자, 그래도 침수 차량에 대한 걱정 있으신 분들을 위해서 제가 계약서에 다시 한번 명시해 드리겠습니다. 침수 차량일 시 백 퍼센트 환불된 점 명시해 드리니까 안심하시고 편하게 방문해 주셨으면 좋겠습니다. 자, 우측 도장면 상태 또한 아주 깔끔하고요. 우측 뒤쪽 휠도 크롬으로 적용이 되어 있는데 약간의 사용감 있는 흔적들은 조금씩은 있지만 전체적으로 아주 깔끔합니다. 자, 중고 상품 중에서도 최상품으로 만들려고 노력을 많이 하고 있습니다. 그런 부분들도 다시 한번 확인해 주셨으면 좋겠습니다. 자, 그리고 이 차량 삼 채널 블랙박스가 적용이 되어 있기 때문에, 자, 양쪽에서도 이렇게 카메라 휀다 쪽에 나와 있는데요. 안에서도 제가 다시 한번 설명드려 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이제 외관 설명 마무리 짓고 내부 들어가서 어떤 옵션이 적용이 되어 있는지 한번 설명드려 보도록 하겠습니다. 차량 내부 들어가기 전에 도어 트림 상태부터 보여드리면은 전체적으로 아주 깔끔한 모습들과 연식 대비 아주 우수한 실내 공간을 보실 수 있습니다. 그리고 버튼들 또한 까짐이 없는 모습을 보실 수 있고요. 메모리 시트 버튼 여기에 적용이 되어 있습니다. 자, 시트 상태들도 보여드리면은 굉장히 그래도 이 정도면은 준수하게 관리가 잘 된 아주 깨끗한 모습들, 조수석 상태나 뒤쪽도 보여드리면은 전체적으로 아주 깔끔한 모습들 보여드리면서 차량 내부 한번 들어가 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차량 내부 들어와서 이 삼 점 영 엔진 시동을 걸었을 때요. 자, 아주 조용하게 걸리는 이 차량의 실키로수 보여드리면은 십만 팔천구백 킬로미터 탄 차량입니다. 자, 이 차량 제가 가져와서 제가 시운전까지 완벽하게 마친 상태로 특이사항 없는 엔진 미션 상태들 보실 수 있고요. 거기다가 제가 정비까지 다 맞춰놨기 때문에 아주 깔끔하고 좋은 모습, 그리고 실제로 만나보셨다면 제가 시운전까지 다 해드리니까 걱정하지 않으셔도 될 것 같습니다. 자, 그리고 핸들 상태들 약간의 사용감 있는 흔적들은 아주 조금씩은 있지만 전체적으로 아주 깔끔하죠. 자, 그리고 좌측으로 가보시면은 주유구 버튼이나 트렁크 버튼, 그리고 우측으로 가보시면은 자, 유보 서비스까지 가입이 가능한 around view 시스템까지 포함이 되어 있는 자, 팔 인치 디스플레이 내비게이션이 적용이 되어 있는데요. 자, 이렇게 터치식으로 이용이 가능합니다. 터치 감도가 굉장히 빠르고요.
자, 보시면은 그리고 아래쪽으로 내려가 보시면은 자, 이런 부분들 현위치나 목적지, 그 다음에 미디어 시스템이나 이런 부분들도 여기서 변경해 보실 수 있습니다. 사운드 또한 잘 나오고 있죠. 자, 그리고 후진을 넣었을 때는요, 어라운드 시스템 잘 나오고 있는데요. 자, 터치식으로 각도에 따라서도 바로바로 확인이 가능하고요. 그 다음에 핸들을 꺾었을 때 유도선 또한 빠른 적용으로 주차 보조까지 편리하게 받아보실 수 있습니다. 자, 그리고 하단부 내려와 보시면은 에어컨 히터 공조 시스템 또한 아주 깔끔한데요. 에어컨이나 히터 다 체크했는데 시원하고 따뜻하게 잘 나오고 있고요. 그 다음에 씨디 플레이어나 아래쪽으로 내려가 보시면은 디스플레이 시스템들 여기서 버튼식으로 이용해 보실 수 있습니다. 자, 그리고 하단부에는 시거잭, 유에스비, aux 낄 수 있는 곳이고요. 좀 더 아래쪽으로 내려가 보시면은 드라이브 모드, around view 버튼, 감지기 버튼들, 그 다음에 양쪽 삼 단 통풍 시트, 삼 단 열선 시트 하단부에 적용이 되어 있죠. 자, 그리고 전자 파킹 브레이크나 오토 홀드, 네, 그리고 핸들 열선까지 여기에 적용이 되어 있습니다. 자, 이 차량 키는 번갈아 가면서 이용하실 수 있는 키 두 개, 자, 이렇게 보여드리면서, 그리고 좀 더 위쪽으로 올라가 보시면은 룸미러에 유보 시스템이 자, 이용이 가능하다고 여기 체크가 되어 있고요. 자, 그리고 블랙박스가 실시간 영상으로 보시면은 쓰리 채널로 이용해 보실 수 있습니다. 자, 지금은 작동이 잘 되고 있는 양호한 편입니다. 자, 전체적으로 관리 상태가 아주 깔끔하게 관리가 잘 되어 있는 모습들 설명 마무리 짓고 후면부 가서 나머지 옵션 설명 드려보도록 하겠습니다. 차량 뒷좌석 들어가기 전에 뒷 도어 트림 상태들도 전체적으로 관리 상태가 양호하고요. 자, 그리고 시트 상태들도 보여드리면은 자, 전체적으로 깔끔합니다. 사용감이 조금씩은 있어도 터짐이나 까짐, 해짐 없는 좋은 모습들 보여드리면서 차량 뒷좌석 한번 들어가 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중대형 세단답게 아주 넓은 legroom을 보여주고 있죠. 패밀리 세단으로도 편리하게 이용해 보실 수 있고요. 자, 그리고 천장 상태나 이런 부분들도 전체적으로 양호합니다. 자, 그리고 가운데 armrest에서는 미니 컨트롤러까지 있는 모델인데요. 이 단 열선 시트 여기 적용이 되어 있고요. 앞쪽 디스플레이를 연동해서 이용할 수 있는 미니 컨트롤러까지 마련이 되어 있습니다. 자, 중대형 세단답게 다양한 고옵션들이 아주 많이 적용이 되어 있는 차량입니다. 천만 원 이하로 가성비 좋게 만나보실 수 있는 케이 세븐 차량 제 마무리 정리 도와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자, 오늘 이 홍 팀장이 소개해드린 고객님이 안전하게 운행하시다가 저희에게 넘겨주신 중대형 세단입니다. 관리 상태가 정말 좋은 차량인데요. 거기다 옵션이 빠지느냐, 다양한 고옵션들까지 추가 적용이 되어 있는 그런 차량이고요. 자, 그리고 이 차량은 구백만 원대에 가성비 좋게 안내해드릴 수 있는 이 더뉴 K, 더뉴 케이 세븐 차량 어떻게 보셨을까요? 자, 이 프레스티지 등급은 기본적으로 다양한 고옵션들이 아주 많이 적용이 되어 있었고요. 추가 옵션까지 있기 때문에 더욱더 많은 옵션을 만나보실 수 있었습니다. 자, 일단 에이치아이디 헤드램프는 밤에는 굉장히 시인성이 좋은 모습을 보실 수 있고요. 십구 인치 크롬 sputtering 휠 추가 적용으로 아주 고급스러운 외관 상태들과 실내에서는 자, around view 시스템이나 유보 시스템, 그리고 양쪽 통풍 시타, 전자 파킹 브레이크, 다양한 고 옵션들까지 많이 만나보실 수 있는 차량이었습니다. 자, 이 차량은 이천십육 년 현실로 들어가 있고요. 십오 년 십이월에 최초 등록이 되었으면서 지금은 실키로수 십만 팔천 킬로미터 탄 차량입니다. 자, 이 차량 제가 시운전까지 완벽하게 마친 상태로 특이사항 없는 엔진 미션 상태들 보실 수 있고요. 거기다가 중고차 보증 시스템 이 개월 사천 킬로미터 먼저 도래된 쪽으로 엔진 미션 조향장치 삼성 화재로 보증이 가능한 점도 방문했을 때 제가 다시 한번 설명드려보도록 하겠습니다. 제가 그리고 가져와서 그 하체 부싱류나 그 다음에 누유 부분까지 제가 다 확인을 해서 수리를 해놨기 때문에 아주 깔끔한 상태를 유지하고 있다고 다시 한번 말씀드릴 수 있겠습니다. 자, 그리고 제가 가져와서 성능을 봤을 때요, 성능 올 양호에 문짝 단순 교환 하나 있는 무사고 차량을 들어가 있습니다. 외판 단순 교환이기 때문에 자, 주행상 전혀 특이사항 없는 부분들이고요. 그 다음에 아주 깔끔하게 수리가 되어 있어서 외판 또한 아주 깔끔한 상태를 유지하고 있는 이 차량. 자, 이 차량 신차가는 약 삼천사백팔십만 원 상당의 신차가를 자랑하는 차량이었지만 현재 제가 판매하는 감가가 많이 된 가성비가 정말 좋은 판매가는 구백오십만 원, 구백오십만 원의 이 더뉴 케이 세븐 차량 안내를 드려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위쪽 상단의 직통 번호로 전화주시면 용 팀장이 직접 받는 번호입니다. 편하게 문의주시면 감사하겠습니다. 거기다 이 차량 출고 시 출고 서비스 다 해드릴 겁니다. 엔진오일과 향균 필터, 전자동 코일 매트 서비스까지 다 해드릴 거니까 그런 부분들도 상담 받아보실 때 제가 상세하게 다시 한번 설명드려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그리고 전국 어디서나 집 대문 앞에서 받아보실 수 있는 홈서비스와 당연하게 또 가능합니다. 그런 절차들도 상담 받아보실 때 제가 다시 한번 설명드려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영상 여기서 마무리 짓겠습니다. 항상 투명하고 깨끗한 중고차 시장을 만들기에 노력하겠습니다. 오늘 영상도 봐주셔서 감사하고 더 좋은 차량으로 찾아뵙도록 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